네, 안녕하세요. Thrones in kor 대표 칼리시입니다. 저는 오늘 3월 14일자 펜타라벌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펜타라벌은 라바가 5마리죠. 지금 라바 일단 4기 투입, 그리고 지원받은 라바까지 마저 5기 투입, 그리고 뒤에 벌룬을 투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분노 하나, 분노 둘, 그리고 신속 하나까지 써서 네, 빈틈없이 안쪽으로 쭉쭉 들여보내주고 뒤에 바바킹 아처퀸, 라바가 펍이 되면 네, 또 분노 하나, 네, 이렇게 써서 네, 라바 펍이 상당히 많죠. 네, 요게 펜타라벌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클성이나 아처퀸이 좀 제거하기 좀 힘들 때 이렇게 힘으로 밀어붙이는 요런 그런 스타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이는 지점에 힐도 이렇게 하나 써서 네, 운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좀 이것저것 하기 힘들다 싶으면 요렇게 펜타라벌 쓰시면요, 많이 움직일 거 없이 간단하게 힘으로 네, 이렇게 완파를 할 수 있는 유닛 구성 되겠습니다.
못 쉬었었어. 그때 햇살이 밝아서 햇살이
네, 이렇게 해서 3별 완성. 후. 네, 또 봐요.